이거는 세상의 어느 나라 판사가 대한민국의 형사소송법 어디에도 형사소송법의 110조, 111조 규정을 적용을 예로 하라는 이런 권한을 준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. 한마디로 서부지법 이모 씨 부장판사의 월권이고 초법적인 권한입니다. 한마디로 법 위에 서 있는 판사가 대한민국의 어떤 판사도 이런 법률 개폐권, 법률 창설권을 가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저나 대통령이나 변호인들이나 똑같은 입장입니다. 이것은 한마디로 원천무효, 잘못된 불법 영장이다. 이 영장 청구에 응하는 것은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헌법과 법 질서를 무시하는 것이다. 오히려